누군가의 팬이라면 알 텐데 뭔가 해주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했던 경험 있을 거야. 특히 청소년이면 더 공감될걸? 근데 가끔 아이돌한테 오는 커피차 그거 너희가 보낼 수 있는 거 알아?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줄게. 바로 크라우드 펀딩을 하는 거야. 크라우드 펀딩이 뭔지부터 알려줄게. 크라우드 펀딩이란 인터넷이나 플랫폼을 통해 다수의 사람들이 조금씩 돈을 모아 특정 프로젝트나 아이디어를 지원 투자하는 방식을 말해. 쉽게 알려주면 팬들이 돈을 함께 모아서 선물을 하는 거지. 커피차를 보낸다고 생각하고 설명해 볼게. 우리 아이돌 컴백 맞아서 팬들이 크라우드 펀딩으로 커피차 보내려고 해. 목적이랑 예산 정하고 텀블벅 아디즈 같은 사이트나 팬카페 모금 방식을 골라. 후원 금액별로 스티커, 포토카드 같은 굿즈 준비하고 에스엔에스로 홍보해서 참여자 모아. 목표 금액 모이면 커피차 예약하고 현장에 설치한 뒤 사진 영상 인증하고 결산 감사 인사도 전해. 업체 신뢰도, 저작권, 미성년자 보호, 회계 투명성 꼭 확인해 안전하게 진행해. 이렇게 하면 우리 아이돌한테 팬심 가득한 커피차 보낼 수 있어. 크라우드 펀딩으로 이런 일을 하다니 신기하지? 크라우드 펀딩은 아이돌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 이용돼. 크라우드 펀딩은 전 세계에서 스타트업, 창작자, 팬덤의 새로운 길을 열었어. 누구나 아이디어만 있으면 은행이나 큰 투자자 없이도 프로젝트를 현실로 만들 수 있게 된 거야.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동시에 참여하면서 문화와 아이디어가 더 멀리 더 빠르게 퍼지고 있어. 덕분에 작은 팬덤이나 창작자들도 국경을 넘어 후원자를 만나고 우리 같은 청소년 팬들도 작은 힘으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지. 크라우드 펀딩은 이렇게 함께 모은 힘으로 세상을 바꾸는 새로운 문화가 되고 있어.